안녕하세요. 오늘은 중국 푸젠성에 위치한 아름다운 도시 샤먼으로 떠나는 여행 가이드를 준비했어요. 샤먼은 역사와 문화, 아름다운 자연, 그리고 맛있는 음식까지 모든 것을 갖춘 매력적인 곳인데요. 지금부터 샤먼 여행의 필수 코스와 현지인들이 추천하는 맛집 열 곳을 소개해드릴게요. 샤먼의 매력 풍부한 볼거리와 맛의 향연. 샤먼은 동양의 하와이라고 불릴 만큼 아름다운 해변과 풍경을 자랑합니다. 다양한 문화 유적과 맛집들이 여행객들의 눈과 입을 즐겁게 해주죠. 특히 샤먼은 물가가 저렴해 가성비 좋은 여행을 즐길 수 있습니다. 샤먼 여행, 꼭 가봐야 할 명소 BEST 오. 구랑위 피아노의 섬이라 불리는 구랑위는 낭만적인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아기자기한 건물들과 예쁜 상점, 카페들이 즐비합니다. 남푸터 사천 년 역사의 남푸터사는 웅장한 규모와 아름다운 건축 양식을 자랑합니다. 특히 오로봉에서 바라보는 샤먼 시내의 풍경은 잊지 못할 추억을 선사할 거예요. 증조한 젊은 여행객들에게 인기 있는 증조안은 아기자기한 상점, 카페, 게스트하우스들이 모여있는 곳입니다. 해변을 따라 산책을 즐길 수도 있습니다. 샤먼 대학교. 중국에서 가장 아름다운 대학교 중 하나인 샤먼 대학교는 아름다운 건축물과 푸른 녹음이 어우러진 풍경을 자랑합니다. 중산로 보행가 다양한 상점, 음식점, 기념품 가게들이 밀집해 있습니다. 쇼핑과 맛있는 음식을 즐겨보세요. 현지인 추천! 샤먼 맛집 BEST 십. 샤오츠 거리 다양한 길거리 음식, 굴전, 꼬치구이 등 저렴한 메뉴를 맛볼 수 있습니다. 황저허 땅콩 수프 달콤하고 부드러운 땅콩 수프 맛집입니다. 천구백팔십 해산물 식당 신선한 해산물을 저렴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아도 굴전 바삭하고 고소한 굴전 맛집입니다. 사자후 볶음면 매콤달콤한 소스에 볶아낸 면 요리입니다. 동북 교자 쫄깃한 만두와 다양한 중국식 요리를 맛볼 수 있습니다. 흑당 버블티 여행의 피로를 풀어줄 달콤한 흑당 버블티. 샌드위치 맛집 신선한 재료로 만든 샌드위치. 과일 가게 샤먼의 신선한 과일을 저렴하게 맛보세요. 해변 카페 아름다운 해변을 바라보며 커피나 음료를 즐길 수 있습니다. 샤먼 여행 팁. 교통 샤먼은 대중교통이 편리하며 버스나 택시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환전 위안화를 사용하며 여행 전 환전하는 것이 좋습니다. 숙소 호텔, 게스트하우스, 에어비앤비 등 예산에 맞게 선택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샤먼 여행 가이드가 마무리되었습니다. 샤먼에서 즐거운 여행 되시길 바랍니다. 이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